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대신 판독해드리는 비트코인 판독기입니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새해가 밝았는데 올 한 해도 모두 건강하시고 각자 목표한 자리에서 좋은 결과 꼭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제 알려드렸던 칠리즈 코인은 아쉽게도 진입가를 주지 않고 이 차 목표가까지 터치해준 모습이기에 어제 영상에서 알려드렸다시피 진입가 도달 전 목표가 터치로 해당 관점은 폐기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판독 종목을 설명하기에 앞서 최근 비트, 이더 하락장에 알트코인들은 순환 펌핑이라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상단 보시면 번호가 있습니다. 내가 물려있다, 포트폴리오 어떻게 짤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또 기술적 분석 배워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 번호에다가 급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고민이신 내용들 도움 드리고 있으니 많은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혼자서 돈 벌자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같이 돈 벌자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실력 잘 알고 계시죠? 많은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판독 종목은 그래서 뭐냐? 비트코인 캐시 다시 한번 살펴볼 예정이고, 캐시뿐만 아니라 우리 암호화폐 대장 코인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단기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종목 추세 좋은 비트코인 캐시로 살펴보겠고, 어떤 관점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건지 차트를 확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를 살펴봤을 때 손절가를 아직 터치 않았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을 보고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분할 익절 이후 소액 비중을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홀딩 관점 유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목표가 구간들에서 익절 진행하셔도 무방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캐시 신규 진입 관점은 이전 영상에서 진입했었던 진입가 대비 큰 차이가 없는 금액이기도 하고 상승 근거들이 워낙 많은 상황이라 신규 진입하기에도 알맞겠다라고 생각해서 들고 왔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봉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관점에서 보게 됐을 땐 단기 stochastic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 구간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중기와 장기 같은 경우 아직까지 크게 상승 시그널이 해소된 형태는 아니에요. 하락 시그널의 형태로도 전환된 구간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봤을 땐 뭐 보조지표의 시그널이 하락 형태라고 봐줄 수가 있겠지만 장기 같은 경우 지금 횡보 구간에서 나와주는 데드 크로스이기 때문에 큰 상관없고, 중기 같은 경우에도 막 이렇게 파동 형태 저점과 고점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닌 오십 선 구간 기준에서 위아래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같은 경우 지금 저점과 고점 이렇게 상승 파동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는 형태죠. 이 단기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단기 반등 형태를 좀 그려볼 수 있겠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차트 분석을 할 때 메인 시간봉으로 보고 있는 네 시간봉으로 넘어가서 살펴보게 된다면 현 구간은 네 시간봉에서의 상승 채널 하단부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구간이고요. 이동평균선을 같이 보자면 장기 이동평균선인 이 검정색 선 이백사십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반등이 같이 동일 지지권에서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따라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현 구간에서 지지권에서의 반등 이후 한 파동의 상승 파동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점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일봉 구간에서의 단기 stochastic이 골든 크로스 직전이었기 때문에 일봉의 하위 시간봉인 네 시간봉에서는 어떤 상황이다? 보조지표의 방향성이 상승 시그널의 형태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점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가격대인 팔십오만 팔천오백 원 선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는데 팔십육만 원 선 이하에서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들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구간의 손절가 팔십삼만 원 선 이탈 시 손절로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표가 구간을 설정을 할 건데 목표가 구간 이전 영상들과 동일 관점, 동일 기준으로 목표가를 세팅을 할 거예요. 자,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을 겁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어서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을 일 차적인 목표가, 그 이후 전고점 구간의 매물대 구간 영 점 구 되돌림보다 살짝 낮은 종가 기준 매물대 구십일만 구천 원 선을 이 차적인 목표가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인 팔십구만 육천 원 선보다 살짝 낮은 팔십구만 이천 원 선을 일 차 목표가 구간으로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차 목표가는 이 구십일만 구천 원 매물대 구간보다 살짝 낮은 구십일만 사천 원 선을 이 차 목표가 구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캐시는 네 시간봉 관점에서 지켜보게 되었을 때 저점 높여주고 고점 구간 방어를 해주는 상승 삼각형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진행 중인 모습이에요. 뭐 물론 모든 반전 패턴들 구간들은 이 저항 구간의 매물대 넥라인 구간을 돌파해야 완성되는 패턴이지만 이 차 되돌림 구간까지 도달을 해주게 된다면 이 상단 넥라인 구간의 돌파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삼 차 목표가 구간부터는 이제 폭발 관점으로서 지켜볼 수가 있겠고요. 삼 차 목표가는 일봉 구간 전고점 구간 매물대라고 볼 수 있는 구십구만 사천 원 선에다가 삼 차 목표가를 설정해 주시면 되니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상단 보시면 번호가 있습니다. 해당 번호에다가 급등이라고 적어주신 분들에게는 영상에서 다룬 종목 외에 추가 종목들이나 진입 이후 대응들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우리 직장인분들, 코린이분들 기술적 분석 어떻게 하셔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셔야 될지 막막하잖아요. 그런 분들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이 천사지표 매매 신호도 무료로 배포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자로 연락 주시면서 편하게 그냥 천사지표 매매도 요청합니다. 이렇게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